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오늘 수요일입니다. 네, 27일이죠. 지금 시간이 7시 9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벌써 해는 서산에 다 떨어지고, 네, 어두움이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그 칠서 휴게소에서 막 그 저녁을 먹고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칠서 휴게소에서 보니까 해물 뭡니까? 네, 해물 순두부찌개. 네, 이거 한 그릇 먹고 지금 힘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래 그 올라갈 타임이 내일 오후인데 간혹 한 번씩 이렇게 수요일 날, 네, 오후에 이렇게 제가 일이 마무리가 되면은 이렇게 올라가곤 합니다. 네. 그래서 역시 오늘도 창원에서, 네, 수도권으로 올라가는 거 물건을, 네, 준비를 하고 올라가죠. 늦은 시간에는 참 혼적하기도 어렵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곧바로 올라가는 콜을 잡고 당착은 언감생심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내일착으로, 네, 잡고 올라갑니다. 내일착도 참 잘 잡아야죠. 제가 이제 도착지가 평택이기 때문에 평택에서 최소한, 네, 한 3, 40분 거리에 있는 곳에 도착할 수 있는 하차 물건을 잡아야 되니까 여간 신경 쓰이는 일이 아닙니다. 네. 그런 콜이 있다 하더라도 온전히 제 것이라고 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긴장감 속에 콜을 준비하는데, 오늘도 역시나 많이 놓쳤습니다. 제 손 끄트머리에서 많이 놓치고, 그 다음에 자동 처치를 걸었다 하더라도 이미 먼저 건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본짐을 먼저 잡아야 되느냐, 혼적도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혼적 같은 경우가 이제 당착이더라고요, 보니까요. 네, 그래서 본짐을 안 잡은 상태에서 그 혼적을 잡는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성이 뒤따릅니다. 네, 사람이 또 조급해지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오후에 올라가는, 늦게 올라가는 것들은 본짐을 먼저 잡고 또, 예, 혼적을 잡으면 좋죠. 물론 혼적이 내일착이면은 큰 상관없지만은 그렇지 않는 경우, 당착일 경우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을 해야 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런 것들이 몇 개 보였었는데 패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아까 조금 전에 그 말씀드린 것처럼, 네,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안전빵으로 가는 것을 준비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뭐 콜 대기는 한 2시간 정도 했습니다. 네, 콜 대기는 2시간 정도 하고 5시 30분에 상차하는 거, 네, 물건을 잡았어요. 바로 진해에서, <laughs> 네, 진해 신항에서 평택, 팽성 가는 거요. 팽성도 그 미군 부대에 가는 거였어요. 네, 그래가지고 단가도 좀 괜찮게 나왔습니다. 네, 20단위가 넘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 그냥 제가 바로 잡은 게 아니라 튕겨져 나왔어요. 두 번씩이나. 네, 두 번씩이나 튕겨져 나온 걸 제가 세 번째 제가 잡았거든요. 예, 튕겨져 나온 이유들이 있습니다. 예, 이유는 바로 미군 부대에 들어가기 때문에 몇 가지 서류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 서류는 전번에도 제가 한번 영상으로 말씀드렸었는데요. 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증, 그 다음에 차량 등록증, 이 네 가지가 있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네 가지 중에 두 가지는 항상 복사를 해놓고 차에다가 대기시켜 놨죠. 네, 그리고 이제 운전면허증은 제가 가지고 있고, 주민등록증은 제가 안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류는 내일 아침에 필요한 거죠. 쉽게 말해서 미군 부대에 들어갈 때 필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집에 주민등록증이 있기 때문에 제가 콜을 잡았습니다. 주선사 사장님께서 몇 번이나 물어봅니다. 이 네 가지 서류가 다 준비됐냐고. <laughs> 네, 그래서 아, 네, 준비됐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라고 제가 하면서 콜을 이제 수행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잡는 것은 약 한 4시 한 20분쯤 잡았는데 5시 30분에 출발하다 보니까 좀 기다리게 되지 않습니까? 네, 물론 이제 제가 창원에서 진해까지 움직이는 데는 약 한 30여 분 걸렸거든요. 네, 그래서 한 5시 한 10분쯤 도착했는데, 거기가 이제 근로 땡땡 뭐 이제, 예, 물류회사인데, 가니까 거기가 또 A동하고 또 B동이 있더라고요. 또 출구가 틀려요. 그래서 뭐 정확하게 이제 주소상으로 A, B가 안 써졌기 때문에, 예, 가까운 A 쪽으로 들어갔죠. 네, A 쪽으로 들어가서 차를 대놓고, 네, 사무실을 이제 물어봐서 사무실로 들어가서, 네, 여쭤봤더니, 아, 이거 <laughs> 뭡니까, 물건을 상차하는 것은 B동이라고 하면서, 예, 다시 또 빠꾸 맞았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또 이제 B동 바로 옆에 있었어요. 네, 차를, 네, 빼가지고 다시 이제 출입문을 나서서 옆으로 들어갔는데 그 출입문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런데 차가 한 서너 대 서 있어요. 5톤 차도 서 있고, 네, 5톤보다 더 큰 뭐 11톤 차도 서 있고. 그래서 저는 뭐 질러서 그냥, 네, 예, 경비실 쪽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경비 우리 사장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아니 사장님 그냥 들어오면 어떡합니까? 줄을 서야 돼요. 그래요. 그래서 아, 줄 서야 됩니까? 그래요. 그래서 아유, 당연히 줄 서야죠. 저 보십시오. 줄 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절차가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차를 세워놓고 사무실에 가서 출하 사무실에 가서, 네, 그 상차할 물건 출하 지시서를 받아가지고 와야 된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차를 다시 뒤로 백 해가지고 네 번째인가에다 차를 대놨어요. 네, 대놓고 이제 정보 준 거 가지고 출하 사무실로 갔습니다. 예, 출하 사무실로 갔더니 거기는 이제 수출입하는 그런 그 통관 절차가 뒤따라야 되더라고요. 네, 제가 이제 걸어가면서 막 플랜카드가 많이 써져 있어요, 보니까. 그러면서 뭐, 저 뭡니까, 절차를 잘 지키지 않으면은, 네, 화물 우리 사장님들이 피해를 봅니다 하면서 막 플래카드가 붙여 있어요. 그래서 저기에 이제 아마 이게 출하자 지시서를 따라서 차근차근 한갑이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출하 사무실로 갔습니다. 네, 갔는데, 제가 이제 그 하주 이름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하주 이름을 대줬더니 아가씨가 그냥 전산망 따다닥 때리더만은, 아니 아직 그 통관 절차가 지금 안 됐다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뭔 소리죠 했더니, 이미 그 이제 그 팩스로 이 물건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이제 받았는데, 또 이제 그 수입 통관 절차가 있는 거 봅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게 좀 시간이 걸린가 봐요. 그래서 이제 좀 기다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또 이제 하주 뭡니까 주선사님한테 전화 드렸어요. 네, 그랬더니, 아이고 사장님, 그래서 내가 5시 반에 들어가라 했지 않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5시 30분에 통관이 완료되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좀 기다리라는 겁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제 뒤에 이제 오시는 그 우리 저 화물 기사님들이 바로바로 쏙쏙 통관 절차를 다 맡았는가 출하 지시서를 다 끊어서 나가는 겁니다. 그냥 물론 그분들은 제 뒤에 온 차들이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꼼짝없이 이제 한 20분 기다렸죠. 네, 정확히 30분 되니까, 네, 그 통관 절차가 마무리됐다 하면서 거기서 출하 지시서 내줘서 또 제가 이제 관계된 내용들을 기록하고 그거 가지고 이제 차에서 이제 출입문 쪽으로 갔더니 경비 아저씨가 다른 사람들 먼저 들어갔다고 하면서 앞에 차 지금 기다리더라도 사장님 그냥 이제 들어가시라고, 예, 출하 지시서 받았기 때문에, 예, 그냥 들어가시고 그 지시서를 그 지게차 상차하는 그러한 도크 통에다가 넣어두고 문 열어놓고 기다리랍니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이제 처음 제가 갔기 때문에, 예, 안에 들어가서 이제 문을 열어놓고 그 다음에 출하 지시서 가지고 이제 그 통에다 넣어놨어요. 네. 통에다 넣어놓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한 10여 분 기다렸나요? 네, 그러니까 지게차가 이제 오더라고요. 네, 지게차 오면서, 예, 사장님 세 팔레트죠? 그래요. 그랬더니, 예, 맞습니다. 네, 수입 물량인데 조그마한 팔레트 3개예요. 예. 예, 그런데 이 팔렛이 조그만 하지만은 일자로 3개를 다 못 넣어요. 네, 예, 약 가슴 정도 높이의 그 팔렛인데 팔렛 하나를 제일 앞에 있는 팔렛 짐에다 올려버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장님 이거 물건을 여기다 올려도 됩니까? 그랬더니 아, 괜찮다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사진 보시면은 이렇게, 예, 팔렛 3개를 실었습니다. 네, 물론 저도 팔렛 3개인 줄 먼저 다 정보를 받았죠. 네, 그래서 주선사께서도 다 실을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중량은 624kg. 네, 정확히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자동바로 이제 밑에 하단에 묶고 하고 있는데, 우리 그 2.5톤 우리 사장님께서 나한테 오셔가지고, 사장님 저 위에 있는 거 단단히 묶으세요. 저거 제대로 못 묶으면 큰일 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이렇게 또 우리 옆에 계신 사장님이 또 소스를 제공해 주면서 또 걱정이 되신가 또 단단히 동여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네, 그래서 2층에 있는 팔레트도 허리 이 바 쪽으로 자동바로 한번 당기고 그 다음에 탄력밴드로 한번 더 이렇게 해서 단단히 조치를 했습니다. 네, 우리 2.5톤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뭐 이렇게 우리가 주변에 같이 이렇게 일하시다가 보면은 좀 이렇게 부족한 것 같은 그러한 우리 사장님들을 보면은 또 이렇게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정말 고마운 일이죠. 네. 그리고 이제 물건을 실고 이제 제가 이제 상차를 다 마쳤기 때문에 다 결석하고 그냥 출발하려고 하는데, 찬통이 전화가 왔습니다. 어떤 전화냐면은 이제 그 화주죠, 화주. 네, 그 화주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그거 수입 물품 다 실었냐 이겁니다. 그랬더니 아, 예, 다 이상 없이 실었어요. 그랬더니 아직 그 출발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라는 겁니다. 네, 오늘 이것이 어찌 될지 모른다고 하면서 기다리라는 거예요. 아이고 사장님 무슨 소리예요? 지금 1시간 동안 기다리다가 지금 물건을 실었는데 기다리라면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아이고 조금만 기다리시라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거기서 네, 또 한 10분 기다렸습니다. 네, 그래서 전화가 또 왔어요. 네, 그러면서 아, 네, 됐습니다. 출발하십시오. 대신 내일 아침에 9시 정확하게 시간을 꼭 지켜주셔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또 4개의 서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 미군부대 들어가는데 다 전달 받으셨죠? 주민등록증하고 운전면허증, 또 네, 차량 등록증, 네, 보험증, 네, 이거 이상 없이 다 가지고 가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시간 delay 되고 사장님 뭐 하나 서류 못 가지고 가면은 delay 된 그거에 대해서 사장님이 책임져야 된다고 하면서 저한테 예, 겁박 비슷하게 마시더라고요. 예, 제가 그랬거든요. 예, 다른 서류는 다 있는데 주민등록증은 집에 가봐야 한다고, 네, 찾아봐야 된다고, 네, 그렇게 말했더니 하여간에 그거 없으면은 사장님이 난처하게 되니까 어떻든 간에 반드시 꼭 준비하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없으면은 우리 다른 사장님한테 내가 인계해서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네, 할 테니까 걱정 마시라고, 네, 그렇게 내가 이제, 예, 안심을 시켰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출발을 하게 됐는데, 뭐 시간상으로 6시 한 15분쯤 출발을 했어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집에 이제 도착할 시간이 지금 보니까 10시 13분을 가리키고 있어요. 네, 원래는 한 9시 한 40분쯤 도착을 예정했었는데 제가 칠서 휴게소에서 네, 저녁을 먹었습니다. 네, 오늘 점심도 제가 조금 간소하게 먹었거든요. 네, 그랬더니 예, 밥을 좀 저녁을 일찍 먹어야 소화도 좀 시키면서 네, 예, 안전하게 운행할 것 같아서 미리서 좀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오늘 장거리로 또 이렇게 창원 진해에서, 진해 신항에서 네, 내일 착으로 평택, 팽성 미군 부대에 내가 내일 9시 착으로 내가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뭐 가격대는 뭐 혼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네, 충분하지 않지만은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네, 좀 괜찮게 나왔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뭐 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내일 아침에 9시에 내리니까 내일 오전은 정상적으로 또 풀이가 되지 않습니까? 네, 내일 혼적 같은 것도 이렇게 내리는 시간이 뭐 1시간 이상 걸려버리고 하면은 10시 막 11시 돼버리면은 오전 다 까먹어 버리거든요. 네, 그런데 내일 아침에는 이상 없이 약 한 9시 정확하게 도착해서 30분 내로 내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는 상경하면서 네, 성적 올리고 간다. 뭐 이렇게 네, 기분 좋은 마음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은 물류센터, 특히 진해 그 물류센터에 가게 되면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네, 물론 그 인천 뭡니까 신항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네, 특히 이제 수입 물량 들어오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뭐 통관 절차 이런 것들을 또 굉장히 따지고 또 거기에 많은 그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또 기다리는 시간도 많고 간혹 그 인천 항동 신항 같은 경우는 뭐 까대기 물량도 많아요. 네, 까대기 물량 박스들. 네, 그런 거 한 번씩 하고 나면은 아주 진땀 빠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물량이 어떤 것인가 정말 잘 따져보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입 물품들 잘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 초보자님들이. 예, 그때마다 여러분들을 가셔가지고 사장님들, 주변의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또 안에 들어가면 사무실 직원들한테도 제가 오늘 처음입니다 라고 이렇게 먼저 말씀하세요. 네, 왜냐하면은 그 사무 직원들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기 때문에 제대로 이렇게 자기들 원하는 대로 안 해주면 굉장히 또 짜증을 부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오늘 처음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말하면은 이분이 처음이기 때문에 조금 좀 절차를 모르겠구나 하면서 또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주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그런 생소한 곳에 가게 되면은 물어보시고 또 본인이 처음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말씀드리고 또 그런 절차들을 익숙할 때까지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원만한 그러한 플레이를 진행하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 새로 시작하신 분들 두려워 마시고 예, 소통하십시오. 네, 소통하시면은 분명히 이제 여러분들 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날마다 날마다 행복하시고요. 네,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